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카페 가서 이런 거 디플래시. 재밌겠다. 아, 여기는 병원. 여기는 화재 현장. 소방서도 재밌을 텐데.
무서워.
응?
무서워.
무서워. 이건 뭐야? 칠성 사이다. 이따가 사랑이 사이다도 만들 거고요. 사랑이 첫 번째로 예약한 종이나라. 쿠킹 스쿨. 여기서 배달하러 가.
여기 어디야?
어디로 가야 돼?
어떻게 말하면
택배 왔어요. 택배 왔습니다. 이래야지.
택배 왔습니다.
응. 아, 가세요. 똑똑똑 해. 들어가. 가.
어떻게 말해?
저기 있잖아. 오, 계시네, 여기 딱 앞에.
이거 두 시부터 한다 했나?
응?
두 시부터 한다 했나?
어, 아, 근데 사이다도 열 시, 열, 열 시 반 줄었네.
우와, 뭐야? 자라. 라면 마스터. 이거 사랑이 만든 거야? 우와. 우와. 사랑이가 만든 이게 뭐죠?
아, 엄마. 아니, 엄마 잠깐만.
이게 노란 뭐였지?
거기 있잖아, 써 있잖아.
치즈가 붙었어요. 그리고 소세지도 받아왔죠? 소세지도 보여주세요. 짜잔. 자, 먹어볼게요.
엄마도 먹어.
어, 사랑이 먼저 먹어.
맛있는지 내가 먼저 먹을게.
네. 어때? 맛있어? 와우. <laughs> 어우, 맛있나 보네.
어, 맛봐봐.
네.
뭐 샀어? 뭐, 뭐야? 꼬마 마녀 주스?
이거
재밌었나요? 오늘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또 오고 싶어요? 뭐가 제일 재밌었어?
어, 나 지금 한 게 뭐뭐 있지?
너무 많아서 기억이 안 나.
아니, 뭐가 있지? 자, 공룡, 화석, 그 다음에 소세지.
어? 소세지, 요리, 컵라면. 그 다음에 또 뭐 했지?
아니, 나 거기서 뭐가 제일 재밌었냐면은, 첫 번째는 공룡이랑, 두 번째는, 어, 두 번째는 소세지랑 그냥 별로 안 재밌었고, 두 번째는 라면이 재밌었어.
응, 어, 어. 라면.
그렇게 두 개가 재밌었어. 그 다음에 또 뭐 했더라?
오, 요리한 거랑 택배도 있었고, 그 다음에 색종이 만드는 것도 있었고.
아, 요리도 막 재밌었어. 나 이게 재밌었어. 색종이, 라면, 쿠킹, 공룡. 그렇게 재밌었어.
그렇군요. 응, 응.